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내 맘대로 영비영의 영비영입니다. 신기하죠? 드레드를 하고 왔습니다. 얼마 전부터 머리를 하고 싶었는데 기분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일 인 미용실을 찾아가서 드레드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머리가 티셔츠랑 같죠? 헤어 작업을 하고 있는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야기를 할게요. 이렇게 머리가 나왔는데 한쪽은 밝은 갈색, 한쪽은 블랙입니다. 전에는 블랙 컬러에 갈색 포인트로만 해서 한번 머리를 탄 적이 있어요. 정확히 한 달 전 머리를 풀렀는데 참기 힘들더라고요. 머리가 꽤 비싸요. 뭐 한 몇만 원에 할 수 있는 머리가 아닙니다. 꽤나 돈이 들어가는 머리인데 두 달 정도 버틸 수 있다고 하고, 뭐 진짜 오래 하시는 분들은 계속 연장해서 진행을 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한 달 정도밖에 못 참겠더라고요. 원래 피부가 지성이어서 기름기가 많이 올라와가지고 두피에 기름층이 많이 쌓이더라고요. 한 달 정도밖에 못 참는 상황이에요. 과한 머리이기도 하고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취향이어서 한번 해봤고요. 이 머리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한번 샵에 연락해 보시고 아래에 바로 인스타그램 주소를 이쪽에 넣어드릴게요. 그쪽에 문의를 해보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 지금 유튜브 채널 이름처럼 내 맘대로 영배영인 것처럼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가서 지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영배영이었습니다.